아우, 편하다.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태공입니다. 오늘은 여기 지귀도 포인트에 와서 자, 돌돔 낚시를 해볼 건데요. 어떻게 정태공이 채비를 하는지 채비 설명부터 돌돔 낚시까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오늘 사용하는 미끼는 자, 살아있는 개고동하고 이제 뿔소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소라는 두 개를 사용할 건데요. 똥을 잘라주고 이것도 잘라주고 빨간색 딱딱한 것도 잘라주고, 자, 여기에 꼬지를 넣어서 미끼를 통과하고, 자, 원투를 했을 때 버림뽕돌이 정확히 걸려 있고 미끼는 조류를 따라서 흘러가게 됩니다. 입질이 들어오면 원줄을 쭉 이물감 없이 가져갈 수 있는 감아서 체결하고, 자, 우리 개고동은 살살살살 껍질을 깨주셔서 얘가 다치지 않게 살살살살 빼줍니다. 개고동 같은 경우는 다리를 이렇게 잘라서 내장 부분을 살짝 당겨 주신 다음에요, 쭉 넣어서 눈과 눈 사이 꼬지를 뽑아내 주시면 돼요. 채비를 던지고 나면 뽕돌은 바닥에 가라앉게 되겠죠? 그럼 미끼는 요 정도 한 5, 60 정도 띄워서 입질을 한번 받는. 가자! 이렇게 입질이 오면 그 낚싯대 끝에가 토독토독 이런 식으로 하다가 쑥 들어가요. 근데 돌돔은 진짜 입질 오면 낚싯대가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휘어. 일자로 그냥 휘어. 오, 입질. 지금 잡어가 때리는 거야. 오. 이 돌돔 낚시는 <laughs> 이 눈맛, 보는 맛, 낚싯대 끝이 토독토독토독 하다가 훅 들어갈 것 같은 그 설레임. 짜잔. <laughs> 앉아서 먹고 노는 맛이 있어야지, 돌돔 낚시는.
아, 끝내주네. 야, 이거 이 채널 재밌네. 감독님 이거 봤어요? 정태공TV. 야, 이거 재밌네. 여러분 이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태공TV 진짜 추천할 만하네. 아씨, 미끼만 다 먹고 가버렸어.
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아이, 씨. 우와씨, 뭐 물었어. 백러시 나갖고 빼고 있는데 뭐 물었어. 이야, 첫 고기. <laughs> 쏨뱅이. 야, 너 오늘 재수 진짜 좋은 줄 알아. 매운탕 해 먹으려고 했는데 너 보내줄게 오늘. 으쌰! 백러시 나와라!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기대를 이만큼 품고 왔는데, 그 <laughs> 기대에 저버리는 조황이 나와버리네요. 자, 그리고 정태공 TV가 요번에 새롭게 리뉴얼 하면서 많은 응원의 메시지들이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일일이 제가 찾아뵈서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 제가 살면서 이 은혜는 갚겠습니다. 정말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들이 더 재밌는 영상 볼 수 있도록, 대리만족할 수 있도록, 자, 정태공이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